신우야, 신우야, 왜 그래? 아이, 신우야, 무슨 일 있었어?
동행아, 어떡해.
아이, 뭐야. 뭐야.
아, 동행아, 내가 너 성경책 읽는다고 좀 뭐라고 하고 예수님이 어딨냐고 놀리기도 했지만 내가 그렇게 큰 죄인이야.
아이, 그게, 아이, 교회에서 우리가 죄인이라고 듣긴 했는데. 아이, 지금 울지 멈춰봐, 멈춰봐.
<laughs>
아이, 참, 사실 좀 궁금하고 이상하기는 해. 아이, 나도 사실 이렇게 큰 죄를 지은 것 같지도 않은데 용서받아야 될 죄인이라고 하시니까.
하긴 넌 내가 맨날 놀려도 진짜 성경책도 열심히 읽고 예수님도 잘 믿었으니까 그럼 동행이 너는 죄인 아닌 거 아니야? 동행아, 우리 이럴 게 아니라 가이드쌤한테 물어보자.
그래, 한번 물어보자. 가이드쌤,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위지키즈랜드의 가이드 요섭이에요. 오늘의 질문은 빠밤! 우리를 왜 죄인이라고 하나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어떤 존재길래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아야만 하는지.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출발해 볼까요? Let's go 위키랜드! 우리는 사람이 죄인이기 전에 죄를 지을 만큼 악한 존재인지를 물어봐야 돼요. 사람은 원래 선할까요? 아니면 악할까요? 이 질문에 대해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논쟁을 해왔어요. 그렇게 등장한 설이 세 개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성선설, 성악설, 백지설이에요. 뭔가 어려워 보이는 것 같지만 가이드쌤이 쉽게 정리해 줄게요. 우선 첫 번째 성선설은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선했다는 주장이에요. 환경 같은 다른 이유들로 인해 사람이 악해져서 죄를 짓게 된다는 걸 말하죠. 그리고 두 번째 성악설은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악하기 때문에 죄를 짓지만 교육을 받으면서 선해질 수 있다는 주장이에요. 마지막으로 백지설은 사람은 원래 백지처럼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고 만나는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 선하게 혹은 악하게 변할 수 있다는 주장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선설이 맞을까요? 아니면 성악설? 아니면 백지설?
응애! 응애! 어머, 갓난아기가 울고 있나 봐요. 우리 친구들 혹시 우는 아기들을 본 적이 있나요? 아기들은 아직 말을 할 수가 없어서 울음으로 표현해요. 아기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배우고 다양한 경험을 쌓게 되면서 우리 친구들처럼 똑똑해지겠지만 아직은 본능적으로 자기들에게 필요한 것을 찾는답니다. 가이드쌤은 어머니가 어린이집을 하셔서 그런 아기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어느 날은 나란히 누워있는 아기들 중에서 한 아기가 배가 고팠는지 옆에 있는 아기의 젖병을 뺏은 거예요. 누구한테 배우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아이들은 3살, 4살이 되면 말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작은 입으로 예쁜 말만 하기도 모자랄 것 같은데 의외로 거친 말을 사용해서 고민이라는 부모님들이 아주 아주 많아요. 아이들은 사랑해, 고마워 같은 예쁜 말보다 자극적인 못된 말들을 더 쉽게 받아들인다고 해요. 자극적인 어휘와 말투를 재미있다고 여긴다는 말이죠. 우리는 학교와 교회에서 이런저런 공부도 하고 교육도 받잖아요. 그런데 혹시 나쁜 생각이나 나쁜 짓을 하는 교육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아마도 없을 거예요. 나쁜 생각과 행동들은 누가 특별히 가르쳐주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는 자연스럽게 나쁜 생각을 떠올리고 나쁜 짓을 할 때가 있답니다. 아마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비슷한 경험들이 있었을 거예요. 성경에서는 우리를 잉태한 순간부터 나쁜 생각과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시편 58편 3절을 보면 그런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거짓을 말한다고도 하죠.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 이후로 우리 모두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태어나게 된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죄의 기준은 정말 복잡하고 엄격해요. 십계명뿐만 아니라 율법적인 행동으로 죄를 짓는 죄, 그리고 우리가 나쁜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 생각까지도 죄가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언제든지 죄를 지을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이 주어진다면 사람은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세상에서 죄를 짓지 않고 용서받지 않아도 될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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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단 한 명밖에는 없답니다. 그리고 그 한 명이 우리의 소망이 되셨지요.
친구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분이 바로 누구죠? 맞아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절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계셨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성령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답니다. 우리는 마음 안에 찾아오신 성령님으로 인해 죄인이었던 본성을 벗겨내며 매일매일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의 궁금증이 풀리는 그날까지 위지키즈랜드는 계속됩니다. 다음 주는 한 주 쉬고 우리 다다음 주 이 시간에 만나요. Let's go 위키랜드! 안녕!